너 위에
나 저거 살래요.
자, 3달란트 해주세요.
언니들 막 걸린단 말이야.
어, 거들려주세요. 자.
개 귀여워.
너 저거 왜 안 샀어?
너무 귀엽다. 뭐야? 저거 샀어?
어, 지우가 샀다는 텐데.
언니들 막 샀잖아.
아닙니다. 저 이거 샀습니다.
저런 거 좋은데.
자, 그다음 선이야 빨리 골라.
아임스타 이런 거 사야 되는데.
너무 귀엽다. 엄마 고무장갑 사드려.
망했다.
어, 민영아.
이거는 다음에.
관장님이랑 어디 있어?
이런 것도
민영아, 빨리 뛰어와.
너네 이거 이거 초콜릿.
여기 떡볶이도 있고, 여기 저기 선물이 너무 많아서 관장님이 인계도 생각이 나서 오늘 달란트 많이.
그러면 넘어가? 오케이. 다시 그 다음에 우리 1학년 친구들. 자, 잠깐만.
나 있어.
나 6초였어 나.
뭐 하는 거예요?
왜?
뭐, 뭐 하는 거예요?
자,
다시.
아니요, 계속 할 수는 없잖아요. 어떻게 규칙이 있어요?
어떻게 해요? 한 번씩 보면 돼요?
갔다 와요, 갔다 와. 아, 아니, 갔다가로 왔어요. 그러면 되는 거예요?
그래,
자, 갔다 오면 됩니다.
그래, 3.
저요.
네.
최소한 이렇게 시작하는 거야.
저요? 준비 시작해주세요.
시작.
3.
갔다 왔어요.
자, 자, 두 번째.
밖에 없어?
그 다음에 우리 공주들 뭐 할 거예요? 앞에 가서 골라주세요.
아 진짜 진짜
이렇게 세 개에서 2달란트야.
시작.
아 뭐야 왜 이렇게 많아?
간다.
저 저 저 저 저.
자, 빨리 골라주세요. 제이야 뭐 할 거야?
국률이야. 다시. 설마.
어, 내가 이길걸? 저예요. 아, 야.
자, 다음에 오세요.
아, 저예요?
너도 오는데?
뭐 하면 돼요? 네. 아.
아, 한 번에 끝낼라 그랬는데.
저예요?
어.